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아산시을 당협위원장 박경귀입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희망찬 새해를 맞아 아산의 백 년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에 시민 여러분과 지혜를 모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아산은 삼십사만 인구를 가진 큰 도시로 성장했지만 예형에 걸맞은 도시의 품격과 인프라는 아직도 많이 미흡한 상황입니다. 십칠 개 읍면동 간의 불균형 성장으로 교육, 문화, 경제활동을 위한 생활환경의 격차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산의 백 년 미래를 위해 제대로 된 도심을 갖춘 균형발전 전략을 실행해 나가야 합니다. 아산의 중심 도심 역할을 하는 온양도심, 둔포 중심의 북부도심, 신창 중심의 서부도심, 배방, 탕정, 음봉 중심의 동부도심을 순차적으로 개발해서 서로 유기적으로 연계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제가 늘 주장했던 아산의 백 년 미래를 이끌 일 도심, 삼 부심 개발 전략입니다. 저는 최근 당면 현황으로 대두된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일 도심, 삼 부심 개발 전략의 첫 단계로 삼아 개발해야 된다고 강력히 촉구합니다. 최근 아산시는 탕정면, 음봉면 일원 약 백팔만 평을 수용하여 아파트 만 이천오백 세대를 짓고 산업단지 등을 조성한다는 도시개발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개발해야 될 땅이 맞습니다. 그런데 개발 방향이 틀렸습니다. 과거 무산된 아픔을 겪었던 이곳을 이번에는 제대로 개발해야 합니다. 그동안 배방, 탕정, 음봉의 십삼만여 동부권 주민들은 우리 관내에 다양한 편익시설을 갖춘 중심 시가지가 없어서 대부분의 경제활동을 천안에 의존해 왔습니다. 아산에서 벌어서 천안에서 쓰는 형국입니다. 배방, 탕정, 음봉 동부지역은 베드타운, 잠자는 곳에 불과합니다. 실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쩌면 이 지경으로 도시를 방치하였는지 분노마저 일어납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것은 도시개발과 관리에 대한 장기적인 안목이 없이 땜질식으로 도시를 관리해온 아산시장과 국회의원의 잘못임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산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아산 역내 소득이 최대한 아산 내에서 순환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업 계획대로라면 아파트와 산업단지 채워넣기에 치중하여 또다시 베드타운을 늘리게 됩니다. 이는 중대한 정책 실패입니다. 정상적인 신도시가 아닙니다. 그동안 배방 장재리 칠천여 세대, 탕정 트라펠스 사천 세대, 음봉 포스코와 주변 아파트 칠천여 세대와 인근 주민들은 아산 생활권에서 철저히 소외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천안 생활권에 편입되어 있지만 당연히 행정적, 재정적으로 천안의 지원을 받을 수도 없는 사각지대입니다.
따라서 아산의 동부 도심을 만드는 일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동부 도심은 아산 동부권을 천안의 종속도시가 아닌 자족도시로 만들 전기가 될 것입니다. 아산의 백 년 미래가 여기에 달렸습니다. 탕정 음봉 신도시는 천안이 팽창되는 개발 압력을 아산이 선제적으로 수용해서 천안에서 아산으로 경제활동 인구가 유입될 수 있는 명품 신도시로 개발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배방, 탕정, 음봉의 획기적 발전을 이끌 동부도심 개발을 위해 아산시와 엘에이치의 다음 여섯 가지 요구사항을 반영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당정구역에 배치할 아파트 건립 규모는 만 이천오백 세대에서 오천여 세대로 감축하고 상업 업무지구 중심의 동부도심을 조성하는 개발 컨셉트를 반영한 토지 이용 계획의 수립을 요구합니다. 탕정면 매곡천을 유럽형 워터웨이로 개발하고 수로와 남북측 육 차선 대로 양편으로 상업 업무지구를 배치하여 수변 산책로와 야외 카페, 공연시설, 음식점, 특산물 판매점 등이 배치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특히 도심 속 휴식과 볼거리를 누릴 수 있는 waterfront 구역과 육 차선 광로를 품은 신개념의 명품 자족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아산 동부지역의 숙원사업인 동부도심이 조성되면 직접적으로 배방 일 기 아산 신도시, 탕정 트라팰리스와 탕정지구, 센트럴시티 등의 입주 및 개발되고 있는 이만여 세대 주민들이 편리하게 도시생활 편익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아산 부의 역외 유출을 차단하고 천안 시민의 역내 유입을 촉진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음봉구역에 배치할 이십삼만여 평의 산업단지 조성계획은 전면 폐지하고 산업단지 대신 매곡천을 커널웨이로 개발하고 육이팔 도로 사이를 상업 업무지구로 조성하는 토지 이용계획의 수립을 요구합니다. 현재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사업지 위쪽인 음봉 송촌리, 동암리, 덕지리 일원의 음봉 산업단지와 제이 디지털 일반 산업단지 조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들은 음봉 포스코 아파트 주민들의 악취민원 해소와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포스코 아파트 주민들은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보다 우선하여 이 두 산업단지 조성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지에서 산업단지를 추가로 조성하게 된다면 음봉지역은 송촌리부터 산동 사거리까지 전체가 산업단지로 채워지는 기형적인 모습이 되고 맙니다.
또 이미 두 산업단지 조성과 함께 사천이백 세대의 아파트 건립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향후 일만 일천여 세대의 도시생활을 위해 본사업 부지 음봉지역은 상업 업무지구로 개발되어야 합니다. 현재 음봉지역의 매곡천은 직선화되어 있고 폭 이십 미터 너비의 동절기에도 기본 유량이 유지되고 있어서 수중보를 만들면 커널웨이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천혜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절기에 수상보트 놀이, 동절기에 얼음 썰매장이 가능하며 상시 홍수 조절과 농업용수 공급에 유용합니다. 이곳에 워터프론트형 시가지가 조성되면 음봉 탕정 주민들은 물론 천안 시민이 유입하여 문화, 의료, 교육, 체육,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의 전원형 커널웨이를 품은 명품 신도시로 관광 명소가 될 수 있습니다. 기존 이십삼만여 평의 산업단지 배치계획 면적은 사분의 일 수준으로 축소하여 현재 존치 공장 부지 인근의 산업단지 배후 지원시설로 조성하면 이미 음봉면에 추진되고 있는 음봉 일반산업단지와 제이 디지털 산업단지, 아산 스마트밸리 일반산업단지와 유기적인 연계 기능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탕정 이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토지 이용 계획을 최고의 효용과 사업성 있는 상업 업무지구 중심으로 재편하고 사업 이익의 일정 부분을 본 사업으로 유발되는 교통수요 해결을 위한 연결도로망 확충에 투입할 것을 요구합니다. 본 사업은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외부 연결도로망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사업 부지 내 토지 이용 계획을 수익성 위주로 계획을 수립하고 원인자 부담 원칙에 따라 초과 수익으로 연결도로망을 확충해야 합니다. 동서축 대로인 육이팔 도로를 산동 사거리까지 사십삼 번 도로 접속 구간까지 왕복 팔 차선 도로로 확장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산동 사거리는 현재도 교통체증이 극심한 곳인데 본사업 완료 후 교통 혼잡이 극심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따라서 남북측 육 차선 대로를 동산리에서 산동 사거리까지 연장 가설할 것을 요구합니다. 아울러 아산시에서는 엘에이치와 협력하여 근본적인 대책으로 산동 사거리를 고가화 또는 지하화하는 방안까지 검토 시행하여야 합니다. 넷째, 마을 공동체 유지와 활성화를 위해 사업지구에 편입된 마을별 집단 이주 마을을 조성하고 제외된 자연마을의 소외와 낙후 예방 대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엘에이치는 이와 연계된 개발계획을 수립하고 아산시는 탕정 음봉사업지 주변 마을 지역을 도시계획 관리지역으로 설정하여 도심과 조화를 이루는 도시형 전원마을로 체계적으로 개발할 로드맵을 제시할 것을 요구합니다. 다섯째, 본사업 시행으로 주거지와 토지가 수용되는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정확한 물건 현황조사와 미래 가치를 반영한 감정가 산정에 노력하고 사업 초과 이익금으로 토지주들에게 최고의 보상을 지급할 것을 요구합니다. 여섯째, 위 다섯 가지 사항을 개발계획에 반영해 나가는 것을 담보하기 위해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 개발계획 수립 시 용역사 선정, 용역과정 심의 및 보고 등의 심의위원회에 주민과 주민의 의견을 대표할 대표 삼 인을 선정하여 주민 참여를 보장함으로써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사업이 계획되고 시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아산의 백 년 미래를 설계하는 일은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함께할 때 시민의 힘으로 아산의 비전을 그리고 희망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아산 동부권의 숙원인 동부 도심을 만드는 일은 아산의 백 년 미래의 시작입니다. 아산시와 엘에이치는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방향에 대한 요구사항을 적극적인 자세로 수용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우리 모두가 아산의 미래를 만드는 주체입니다. 여야를 떠나 초당적으로 힘을 모아야 합니다. 저는 탕정 음봉 신도시를 명품 신도시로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주민, 아산시, 엘에이치와 소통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일 도심, 삼 부심 개발 전략이 아산의 미래 전략으로 채택 추진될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발전 구상을 내놓고 시민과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감사합니다.